신축빌라 분양의 꿈, 세방 파트너 손에 담아 안전하고 신뢰로 공기 입주까지 손길 다. 많은 혜택 알아서 척척 정직한 마음.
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시 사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다녀왔는데요. 분양가를 할인하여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이라서 부지런히 소개해드립니다. 적은 실입주금으로 3룸 신축빌라를 장만할 수 있는 기회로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수인분당선은 사리역까지 걸어서 15분 거리로 전철을 이용하기 쉬웠는데요. 집 앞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는 안산 지역 버스와 신도림과 여의도로 이동할 수 있는 광역버스가 있어 다양한 방면으로 출퇴근하기 쉬워 보였습니다. 해안로와 수인로, 매송IC가 인접해 있어 자차로 이동하기도 쉬운 위치였습니다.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어 어린 자녀가 있어도 걸어서 통학하기 쉬운데요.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도보 10분 거리에 있어 편하게 등하교가 가능합니다. 학교 인근으로는 다양한 학원들이 형성되어 있어 교육 환경도 잘 갖추어져 있었습니다. 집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가 정말 잘 형성되어 있었는데요. 마트, 다이소, 생활상가, 음식점 등 다양한 상권이 있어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골목길 옆에 있는 건물로 1층 주차장으로 진입하기도 쉽고 필로티 구조의 넓은 주차장이 있어 내집 주차가 가능한데요. 엘리베이터가 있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거실은 4, 5인용 소파를 배치하여 가족들이 모이기 좋은 공간이었는데요. 주방은 공간이 커서 활용하기 좋아 보였습니다. 혼자 사용하기 좋은 작은 방과 중간방, 부부가 사용하기 좋은 안방까지 3룸 구조였는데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걷는 이 길 위로 멋진 집이 기다릴 거야. 우린 웃을 수 있어요. 안산 신축빌라 찾아 함께 걷는 이 길 위로 멋진 집이 기다릴 거야. 우린 웃을 수 있어요. 안산 신축빌라 찾아 함께 걷는 이 길 위로 멋진 집이 기다릴 거야. 우린 웃을 수 있어요.